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중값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및 국내 업종 분석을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목균형표 약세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름대, 구름대 아직 구름대 안에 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은 역배열이고요. 후행스팬도 구름대 또는 일봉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고요. 아, stochastic slow 값도 매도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세입니다. 코스피 차트는 약세입니다. 일단 구름대 안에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아직 일봉대 아래에 있습니다. 약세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그런데 매수 시그널 나왔습니다. 반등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반등을 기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약세 추세입니다. 일단 구름대 아래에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아직 일봉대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봅니다. 그런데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죠. 반등입니다. 그래서 반등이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세원이앤씨 보도록 합니다. 세원이앤씨 일목균형표 보도록 합니다. 구름대 일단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도 일봉대에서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그리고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보고요. 정리는 상승으로 합니다. 세원이앤씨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커다란 정사각형 비슷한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런 패턴의 경우에는 여기서도 있었죠. 약세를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패턴, 패턴 다음에는 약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서는 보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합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원이앤씨의 지표 종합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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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모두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런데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비더블유아이는 확장기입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여기에서 보시는 대로 상승 확장기로 상승세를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세원이앤씨의 파라시스템은 양전환을 했습니다. 디엠아이 값은 플러스고요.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양전환을 했고 상승 추세도 있는 걸로 보고요. 상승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세원이앤씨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일단 급하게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상승 시그널이죠. 그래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세원이앤씨의 씨오 값은 일단은 영선 기준선을 돌파하고 올라섰습니다. 거기에 구십일 이평선 추세선이죠. 추세선을 일봉도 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신호 발생으로 보고요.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세원이앤씨의 기본 차트 또는 주지표 차트입니다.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죠. 당연한 거고요. 이평선은 좀 다른데 이평선은 특별한 패턴이 없습니다. 역배열도 아니고 정배열도 아닙니다. 하지만 곧 골든크로스를 기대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봅니다. 그리고 세원이앤씨 전체 흐름은 별 다섯 개 중에 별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매수 신호는 아닙니다. 제주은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의 일목균형표 먼저 봅니다. 일단 구름대 위에 있죠. 그리고 후행스팬 잘 따라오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볼 수 있겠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일목균형표를 좀 더 가중하여 상승장으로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제주은행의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봉에다가 직사각형이죠. 좀 위아래 폭이 좀 더 넓습니다. 이것보다. 이 경우는 하락할 가능성이 그만큼 많습니다. 즉 제주은행의 이큐볼륨 차트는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약세로 봅니다.
제주은행의 지표 종합입니다. 열 개의 지표가 모두 상승 신호입니다. 이 경우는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물론 무작정 상승은 아니고 일정 폭 이상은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리합니다. 제주은행의 지표 종합이고요. 열 개 모두가 상승 신호이고 상승으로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제주은행의 파라시스템입니다. 일단은 디엠아이 보시면 업디아이 또는 플러스 디엠 위에 있죠. 에이디엑스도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파라볼릭사는 상승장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제주은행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이거는 상승 확장기죠. 알에스아이도 매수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는 걸로 정리합니다. 제주은행의 씨오 값 패턴은 일관된 신호가 없습니다. 기준선을 하향 돌파했는데 이 경우라면 일봉들이 아래에 위치를 해야 되는데 다 위에 있죠. 이거는 이건 상승 추세인데 이건 약세 추세입니다. 특별한 패턴이 없는 거죠. 일관된 신호가 없는 걸로 보고요. 하지만 어, 패턴으로 보아서 우상향하죠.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주은행 씨오 값은 강보합쯤 됩니다. 제주은행의 기본 차트 또는 주지표 차트입니다. 현재 일봉들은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런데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divergence입니다. 보통 거래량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이후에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체 흐름은 상승하고 있으므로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제주은행의 별점은 별 다섯 개 중에 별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금양 보도록 합니다.
금양의 일목균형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구름대 위에 있죠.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고요. 하지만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야 하는데 저는 일목균형표의 상승을 더 가중하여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금양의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양봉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중요한 건 가장 최근의 양봉인데요. 이 폭하고 이 폭하고 차이가 많죠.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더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즉 양봉이 이어지며 오를 가능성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본다라고 하겠습니다. 금양의 지표 종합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지표 종합입니다. 보시면 상승기하고 확장기가 합쳐져서 상승 확장기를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아니죠. 하지만 전체 흐름은 물론 금양 얘기입니다. 금양의 흐름은 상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의 파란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디엠아이를 가장 먼저 봅니다. 디엠아이 up대가 위에 있으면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디엑스 또한 상승 추세가 강합니다. 거기에 parabolic 사 값은 양선이 쌓이고 있죠. 그래서 상승 신호 유지가 되고 있고 상승으로 정리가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금양의 볼린저 밴드 보도록 합니다. 일단은 일봉들이 상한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상승 확장기라는 얘기가 되겠죠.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 지표들은 현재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도 상승으로 합니다. 금양의 씨오 즉 Chaikin's oscillator 값은 상승장 유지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 나왔고요. 진행 중인데 구십일 선 즉 추세선 위에 일봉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승장 또는 상승장 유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금양의 주지표 또는 기본 차트입니다. 주지표라 함은 첫 번째 일봉, 두 번째 거래량, 세 번째 이평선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는 하나씩 봅니다. 일봉을 보시면 계속 쌓이고 있죠. 위로 쌓이고 있습니다. 긍정적 상승장이고요. 두 번째 이동평균선, 이건 정배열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거 오일선, 이십일선, 구십일선 상으로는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줄고 있죠. 좀 의문이 남습니다. 하지만 일봉과 이평선은 정배열의 양봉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왜 거래량 의문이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divergence 때문입니다. 이게 divergence가 맞다고 하면 이후에 나올 일봉의 흐름은 약세입니다. 그래서 의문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하지만 divergence가 그렇게 많이 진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금양의 다섯 개 별점에서는 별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이씨 보도록 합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일목균형표 먼저 봅니다. 양문이든 음문이든 간에 일봉이 구름대 아래 있고요. 약세 시그널이죠. 거기에 기준선 전환선은 역배열 상태입니다. 거기에 후행스팬도 구름 일봉대 아래에 있죠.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 약세를 보고요. 하지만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원래는 약보합 정도로 분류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일목의 힘을, 또 일목의 흐름을 더 존중하여 약세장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약세장 시그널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오늘 이건데요. 이거는 가로폭보다 세로폭이 더 크기 때문에 쉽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음, 양봉이었으니까요. 양봉이었기 때문에 상승장이 더, 더 쉽다가 되겠습니다. 오를 가능성이 더 많다가 되겠죠.
또한 비슷하게 보시면 이큐 볼륨 차트에서는 직사각형은 보통 이런 패턴과 함께 쉽게 움직이지 않는 보합장 시그널을 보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누운 직사각형도 상승보다는, 상승보다는 횡보 또는 보합 시그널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게 서 있는 직사각형 펜, 이큐 볼륨 캔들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음봉이 아니라 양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더 움직일 가능성이 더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거죠. 상승할 가능성이 더 많은 그런 패턴이 나와 있습니다. 이큐 볼륨 차트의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 그런 패턴입니다. 즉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지표 종합입니다. 오비비, 씨오는 보통 같이 보고요. 엠에이씨디와 트릭스는 함께 그 추세 지표입니다. 거기에 Stochastic Slow하고 알에스아이는 어, 모멘텀 지표죠. 거기에 에이디엑스하고 비더블유아이는 보통 같이 보고요. volume oscillator는 예, 상승, 하락 두 가지를 놓고 봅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매수 시그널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추세는 거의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비더블유아이도 축소에 들어서 있죠. 정리하면 매수 신호가 여기저기 나오긴 했습니다만 추세는 없고요. 하지만 강보합 정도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일봉의 흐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파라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파라 시스템은 세 가지 나뉘는데 첫 번째는 디엠아이 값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를 보고요. 세 번째로 parabolic 사를 보도록 합니다. 여기서도 진원생명과학의 경우도 업디아이가 위에 있죠. 이거는 상승 시그널입니다. 즉 플러스 디엠 또는 업디아이 또는 피디아이 이런 것들이 같은 말인데요. 여기에서는 플러스 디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장으로 보고요. 에이디엑스는 약세 추세가 이어지다가 한번 꺾였고 다시 올라서면서 이번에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에스알, 즉 parabolic 사를 보면 양전한 다음이죠. 매수 시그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른 지표들을 함께 봐야 합니다. 이것만 갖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정리를 합니다.
디엠아이 상승장, 에이디엑스 상승 추세, 피에스알 상승 시그널 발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파라볼릭 시스템은, 파라 시스템은 양전환을 했고 그 이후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일단 중심선 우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약세 패턴이죠. 이 약세 패턴인데 일봉이 돌파를 했습니다. 중심선을. 그래서 상승장 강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어, 볼린저 밴드는 강보합, 알에스아이는 매수라고 해서 전체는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Chaikin Oscillator 값은 비록 영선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만 매수 시그널 나와 있고요. 구십일 이평선도 마찬가지로 구십일 이평선 즉 추세선을 일봉이 돌파했습니다. 때문에 상승 신호가 발생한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좀 더 봐야 되겠죠. 이것만 갖고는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상승 시그널을 보고요. 하지만 이평선은 미정이 아니라 역배열입니다. 그래서 이건 시그널이 좀 좋지가 않죠. 하지만 장대 양봉의 장대 거래량이므로 이후에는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별점 다섯 개 중에 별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고요. 이건 역시 매수 시그널은 아니라는 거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시면 차트를 여러 개를 놓고 한꺼번에 비교하시면 됩니다. 어떤 건 오르고 어떤 건 내리고가 아니라 일관된 패턴이 있을 때, 차트나 지표 중에 일관된 패턴이 있을 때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상승 시그널입니다. 엑세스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의 일목균형표입니다. 깔끔하게 보입니다. 뭐냐면 약세죠. 일단 구름대 아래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서로 역배열입니다. 거기에 후행스팬도 일봉대 아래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뭐 딴 거 볼 거 없이 그냥 약세입니다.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stochastic slow 값보다는 일목균형표의 값이 더 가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중하면 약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약세로 봅니다.
엑세스바이오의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일단 이거는 가격이고요. 요거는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적으면서 가격이 많이 변화했기 때문에 이거는 위로 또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양봉이죠. 물론 음봉이라면, 음봉이라면 내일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봉이니까 어, 상승할 가능성이 더 많은 걸로 보겠습니다. 이큐 볼륨 차트는 상승 가능성이 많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엑세스바이오의 지표 종합입니다. 요거 두 개 같이 매수 시그널 나왔고요. 모멘텀 지표들도 매수 시그널이고, 에이디엑스와 디엠아이를, 아니, 비더블유아이를 보시면 이거는 하락 축소기입니다. 그리고 볼륨, 아, 볼륨 oscillator 보시면 약세 추세가 더 강합니다. 아무튼 엑세스바이오의 지표 종합을 보시면 매수 신호들이 여기저기도 발생했습니다만 추세는 없습니다. 약세 축소기죠. 하지만 강보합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유는 음, 엑세스바이오의 일봉 패턴상 강보합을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의 파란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디엠아이 보시면 어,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약하거나 없거나 하고요. 파라볼릭사는 상승으로 양전환을 했습니다. 정리를 하면 엑세스바이오의 파란 시스템은 양전환 이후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추세는 없습니다. 그래, 그래서 그리고 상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일단 볼린저 밴드는 중심선이 우하향하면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을 일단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비, 볼린저 밴드는 약보합 좀 되고요. 알에스아이는 매수 유지입니다. 그래서 두 개 정리하면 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의 Chaikin Oscillator 매수 시그널이죠. 그리고 구십일 이평선 아래 일봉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패턴이 없는 걸로, 일관된 패턴이 없는 걸로 보겠고요. 이 흐름상 보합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씨오 값은 보합으로 봅니다. 엑세스바이오의 주지표입니다. 또는 기본 차트입니다. 일단 일봉은 올라섰고요. 이동평균선은 역배열로 보입니다. 거래량은 거의 큰 등락이 없이 횡보하고 있죠. 즉 일관된 패턴이 없습니다. 상하 패턴이 없습니다. 강보합 정도로 정리 가능하고요. 하지만 엑세스바이오는 별 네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였습니다.